자, 먼저 자축월생이죠. 자축월생입니다. 그러니까 이 출생이 동지 이후에죠. 동지 이후부터 어디까지냐? 입춘 전까지입니다. 입춘 전까지 출생하신 분들. 자, 이분들 같은 경우에 이 임수로는 어떠냐? 꽁꽁 얼어요. 이걸 금한순행이라 그럽니다. 해자월도 마찬가지지만은 이 자축월도 마찬가지죠. 굉장하게 이 한기가, 찬 기운이 많이 이제 차고 건조한 기운이 많이 들어오죠. 그러니까 이 자축월생 자체가 이제 심장이 약간 무리를 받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심허증이라 그러는데, 어쨌든 심장이 약한 그런 허한 그런 증이 강한 데다가 금한순행이 굉장히 강하게 작동을 하기 때문에 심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예. 특히나 이 심장 질환도 있겠지만은 어떤 게 있어요? 심장이 허하다. 뇌에 혈액 공급이 적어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연세가 드신 분들 밖에 나가서 추운데 자꾸 다니시면요, 이번 달도 그렇지만은 앞으로 해자축 겨울 동안은 혈관이 막 쪼그라들어 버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뇌가 허혈 상태가 되죠. 최근에 많이 봐요. 최근에 벌써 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는 것이 뇌경색이 잘 오기 때문에 이 뇌 쪽으로 문제가 있는 분들, 심장으로 문제가 있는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예. 그러니까 다니시는 것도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이쪽에 지병이 계신 분들은 특히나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항상 비상사태에 내가 놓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셔야 돼요. 네, 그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금한수냉이 오게 되면은 이제 특히나 많이 오는 게 독감이죠. 독감이 누구보다도 강하게 와서 이걸로 인해서 크게 이제 애를 먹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예, 굉장히 많아져요. 그 다음에 천식이 있으신 분들 있죠. 자축월령생 중에서 천식 있는, 기관지 천식 있는 분들은 심하면 호흡곤란까지 와요. 천식이 가벼웠는데 호흡곤란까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심해진다는 얘기예요. 더 심해진다. 예, 그러니까 우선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게 심장 질환, 뇌경색, 그 다음에 독감으로 인해서 합병증 같은 것이 유발될 수 있죠. 그래서 폐렴으로 급격하게 넘어가 버린다든가 이러니까 또 연세 있는 분들은 폐렴 합병증으로 해서 굉장한 곤란함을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지 천식이 아주 심하신 분들은 아예 막 조심을 하시니까 좀 덜한데, 오히려 좀 가볍다라는 사람들이, 천식 환자들이 이때 만약에 깊어지잖아요. 앞으로 굉장히 힘들어져요. 굉장히. 원래 계묘년에 안 그래도 습이 많은 해에 거기에다가 임술월에 한조 아주 강한 이 차가운 그 건조함까지 와버리면은요, 애를 먹습니다. 폐 나쁜 사람 다 그래요. 특히나 이 자축월령생들은 유난히 이게 심하니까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지, 이제 그 외에 이런 지병이 없이 이제 자축월령생들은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뭐냐, 이 불면증 같은 것이 굉장히 심해질 수가 있어요. 수면이 질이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만성 피로라든가 이런 것들에 의해서 생활 리듬이 많이 깨지는 그런 일들이 많이 생기죠. 예. 저희 그 둘째도 지금 남자인데 간호사를 해요. 예, 근데 이 축월생입니다. 근데 안 그래도 이게 약간은 걱정이 되는데, 이놈의 3교대를 하니까 더더욱이 이제 좀 신경이 쓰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그러고 그 다음 또 많은 게 비염이, 비염. 비염 있는 애들이 굉장히 많죠.
예, 성인도 그렇고 애들도 그렇고 건조한 건 분명히 건조해요. 근데 폐는요, 냉한 걸 정말 싫어합니다. 폐 냉이 되게 되면은 평상시 비염도 두 가지예요. 건성 비염은 마르면서 기침을 많이 해요. 근데 이 경우에는 알러지성도 들어있지만 코가 건조한데 막 기침을 하면서 비염이 있고, 습성 비염은 콧물이 계속 흐릅니다. 예, 그러니까 분명히 건성 비염인데도 습성 비염의 형태로 넘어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비염으로 고생을 또 많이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자축월령생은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보온입니다. 보온. 몸을 따뜻하게 해야 됩니다. 예. 그러면서 평상시에 이제 좀 즐겨야 될 것. 예, 그러니까 수시로 이제 마셔주면 좋은 것이 바로 생강차죠. 생강차. 예, 생강차를 마셔주고, 그 다음에 따뜻한 물을 수시로 자주 마셔줘야 돼요. 예, 그렇게 해서 어쨌든 몸에 냉기가 가열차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예, 그로 인해서 입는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혹시 자축월령생인데 암 환자가 있다. 어떤 암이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면역력이 급격히 떨어질 수가 있어요. 왜? 냉해지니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대부분의 자축월령생한테 공통적으로 다 적용이 될 수도 있겠지만, 특히나 암 환자 되신 분들 특징이 뭐예요? 무릎 밑으로 다리가 냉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발을 따뜻하게 하셔야 됩니다. 급격하게 면역이 떨어지면은 급격하게 병세가 악화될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네, 그러니까 항상 발을 따뜻하게, 다리를 무릎 밑으로 다리를 따뜻하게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자축월령생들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동지에서부터 시작해서 입춘 전까지 태어나신 분들, 이분들에게 올 수 있는 그러한 피해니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